안녕하십니까. P two P 금융 소딧 부대표 김현정입니다. 저희 소딧 서비스를 소개하기 앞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. 여러분들의 재테크는 안녕하신가요? 어, 아니라고 하신 분들은 오늘 잘 오신 것 같습니다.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기준금리가 바닥인 지금 은행 예적금만으로 재테크를 하고 있으신가요? 아마도 공격적이신 분들이라면 주식을 선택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방법들로 실제 수익을 내고 계신 분들 많으실까요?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안정적인 수익률 십이 퍼센트라면 어떠신가요? 매력적으로 느껴지시나요? P two P 투자의 매력은 이 수익률의 숫자로부터 시작합니다. 저희 소딧은 P two P 금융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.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자와 투자자를 연결하는 금융 플랫폼 서비스입니다. 저희 소딧은 실제 필드에서 생활하는 투자 전문가들이 모였습니다. 단연 P two P 업체 중 경매와 엔피엘 시장에서 독보적입니다. P two P 금융이라 다수의 개인들이 대출이 필요한 사람에게 소액을 투자하고 수익을 공유하는 방식으로 온라인 플랫폼이 만들어졌습니다. 대출자는 빠르고 효율적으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고 개인 투자자는 소액으로 직접 투자의 어려움을 벗고 간접 투자를 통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대표적인 해외 사례를 보시겠습니다. 이천오 년 영국의 조파를 시작으로 이천칠 년 미국의 렌딩클럽은 상장을 하였습니다. 최근 중국 기업 루팍스는 기업 가치 이십이조 원을 인정받았습니다. 다음 국내 시장을 보시겠습니다. 이천십오 년 삼백억 원을 달성하였으며 이천십육 년 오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열 배 이상 성장하였습니다. 향후 이천십팔 년 P two P 금융 대출 규모는 약 십일조 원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여러 P two P 업체 중 단연 돋보이는 소딧만의 키워드는 환금성, 안정성, 수익성 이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. 먼저 환급성입니다. 은행 예적금은 최소 십이 개월이며 타 P two P 업체의 평균 투자 기간은 구에서 십이 개월입니다. 반면 소딧은 오 개월 이내로 투자 기간이 짧아 빠르게 현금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런 환금성 매력을 느껴 소딧의 단기 상품은 오 분 이내로 마감이 되고 있습니다.
부동산 전문가들이 모인 소딧은 부동산 자체 평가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특히 예상 낙찰가 시스템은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로 담보가치를 정확히 평가합니다. 그 외에도 소딧만의 색깔은 P2P 시장에서 확연히 나타내고 있습니다. 엔피엘 대출 상품을 취급하면서 엔피엘 취급 업계 일 위를 달성하였습니다. 이렇게 환급성과 안정성을 모두 갖춘 수익률 십이 퍼센트를 제시한다면 어떠신가요? 매력적으로 느껴지시나요? 소딧의 성장, 소딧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. 이천십육 년 시월 말 기준 한국 P2P 협회사 중 소딧은 성장률 사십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업계 일 위를 달성하였습니다. 이천십육 년 이월에 런칭 후 현재까지 누적 투자액 백육십억 원을 달성하였으며 이천십칠 년 오백억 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 부도율 및 연체율 또한 영 퍼센트입니다. 고객들의 신뢰도도 매우 높아 재투자율 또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오르고 있습니다. P2P 업체 춘추 전국시대를 달리고 있는 이 시기에 이렇게 재투자율이 높다는 것은 소딧 상품을 인정하고 경쟁력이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제 파트너인 장동혁 대표는 앱 개발사를 운영한 아이티 경력과 십 년 이상 부동산 전문 투자가로 활동하였습니다. 발표를 하고 있는 저 또한 부동산 전문 투자가로 활동하였습니다. 그리고 십 년 이상 된 뛰어난 개발팀, 디자인팀, 심사, 씨에스, 회계, 마케터로 팀을 이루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부동산 간접 투자로 안정적이며 단기간 내 환급성이 높고 기준금리보다 월등한 바로 소딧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